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중고차 전문업체 프로상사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현대자동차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GDI 프리미엄 스페셜 소개합니다. 그랜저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이고요. 이천십칠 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은 이천십칠 년 삼월 구일 등록했습니다. 주행거리는 팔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이고요. 미션은 오토 자동입니다. 연료는 휘발유이고요. 색상은 중후한 검정색입니다. 사고 이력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차량 구입 시 성능검사 서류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휠 상태와 바퀴 상태 좋습니다. 엔진룸 깔끔합니다. 계기판 보기 좋고요. 차량 실내와 외부 상태 깨끗합니다. 파노라마 썬루프 있습니다. 핸들 리모컨 보기 좋습니다. 축 후방 경보기 있습니다. 순정 네비게이션 있고요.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. 더운 여름과 추운 겨울을 책임져줄 통풍 및 열선 시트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에 장착되어 있습니다. 가격대는 이천이백만 원대입니다. 정확한 가격은 프로상사 딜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. 본 차량의 이천십칠 년 신차 출고 가격은 삼천칠백만 원대입니다. 저희 프로상사는 허위물은 절대 취급하지 않습니다. 백 퍼센트 실물만 거래합니다. 더 많은 차량을 보시려면 네이버 카페 그리고 네이버 밴드 검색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현대자동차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GDI 프리미엄 스페셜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